자, 이번에는 동부산 주요 격전지 살펴봅니다. 해운대 갑과 남구 선거구 여론조사에선 두 곳 모두 여야 후보가 오차 범위 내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장성길 기자입니다.
부산의 대표적인 보수 텃밭 해운대구 갑에는 해운대구청장 출신인 더불어민주당 홍순헌 후보와 대통령 비서실 법률비서관을 지낸 국민의힘 주진우 후보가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가상대결에서 민주당 홍순헌 후보가 사십삼 퍼센트, 국민의힘 주진우 후보가 삼십구 퍼센트, 사 퍼센트포인트 차로 두 후보가 오차 범위 내 접전입니다. 적극 투표층에서도 홍순헌 후보 사십칠 퍼센트, 주진우 후보 사십이 퍼센트로 역시 오차 범위 내입니다. 당선 가능성은 홍순헌 후보 삼십삼 퍼센트, 주진우 후보 오십이 퍼센트로 주 후보가 십구 퍼센트포인트 격차로 홍 후보에 앞섰습니다. 후보 선택 이유에 대해서는 홍 후보 지지자는 오십육 퍼센트가 정당, 사십 퍼센트가 인물이라고 답한 반면 주 후보 지지자는 칠십팔 퍼센트가 정당, 십육 퍼센트가 인물이라고 답했습니다. 정당 지지율은 더불어민주당 이십구 퍼센트, 국민의힘 사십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선거구 조정으로 여야 현역 의원 간 진검승부가 펼쳐지는 부산 남구. 삼선에 도전하는 더불어민주당 박재호 후보와 재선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박수영 후보가 맞대결을 합니다. 가상대결에서 민주당 박재호 후보가 사십사 퍼센트, 국민의힘 박수영 후보가 사십이 퍼센트로 이 퍼센트포인트 차 오차 범위 내 접전을 벌였습니다. 적극 투표층에서는 박재호 후보가 사십구 퍼센트, 박수영 후보가 사십사 퍼센트로 역시 오차 범위 안 접전입니다. 당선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는 두 후보 모두 사십일 퍼센트로 동률을 이루었습니다. 부산 남구의 정당 지지율은 더불어민주당 삼십이 퍼센트, 국민의힘 사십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케이비에스 부산방송총국과 국제신문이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부산 북구갑, 남구, 사상구, 사하구갑, 해운대갑, 그리고 경남 양산시 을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 이상 성인 남녀 각 오백 명을 대상으로 지난 이십일 일부터 나흘간 전화면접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사 점 사 퍼센트포인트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장성길입니다.